값싼 물건 파는 행상한테 촛불이랑 횃불 하나씩 사볼게요. 내상을 들어가면 미약하게 보이는데 제 모니터는 더 어둡게 나오네요. 촛불을 쓰면 조금 더 넓어졌고 횃불을 쓰면 네, 이렇게 다 밝혀지네요. 횃불만으로 다 밝혀지는 것도 이상하긴 해. 징그러운 애들을 거쳐서 안으로 더 깊숙하게 들어가 줄게요. 옛날엔 여기서 가시도 막 샘솟고 이랬는데 엄청 아팠답니다. 이 부분에 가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바닥에도 가시가 있고 옆인가 위에서도 막 튀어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 있다, 가시. <laughs> 일밖에 안 달죠? 와, 이거 산와머니 아니에요? 산와 산와 산와머니. 여기 끝으로 오면 숨은 내상골이 있습니다. 전 여기서 사냥을 할 거 싶었는데 뭐지? 몹이 너무 적네? 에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그냥 얘라도 보고 가야겠네요. 얘는 뭡니까? 이것도 콩팥처럼 생겨가지고 태아처럼 생기긴 했는데 아무튼 징그러운데 뭔지 모르겠어. 그냥 사냥터는 다시 돌아가서 명주성으로 가준 다음에 여기 대나무숲? 요쪽에 숨은 대나무숲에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사냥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축복의 무리비석을 깔고요. 전보는 북동평야지대, 여기서 도깨비 전보만 하면 되겠습니다. 너무 약하고 레벨업 어림도 없이 안되고 레벨업. 아니, 아무리 축복의 무리비석을 깔았다고 해도 그렇지 한 마리당 경험치가 450인데요? 너무 바닥인데? 수마리 잡고서 전보 퀘스트를 해야 그나마 좀 숨통이 트입니다. 녹는 거 보소. 따, 다, 다, 따, 다, 다, 다. 녹이는 재미는 있긴 하네요. 레벨업. 여기서 무리를 할 일은 없겠지만 친구분이랑 같이 하신다면 그냥 빨리 전보 퀘스트 미는 맛으로는 할만할 것 같기도 합니다. 확실히 애들 분포가 잘 돼 있어가지고 혼자보단 둘, 둘보단 셋이 괜찮을 것 같은 사냥터. 오케이. 아, 레벨업. <laughs> 퀘스트만 얼추 깨주고. 와, 축복의 무리비석 진짜 아까운데 사냥 진짜 못하겠어요. 도망쳐 도망쳐. 일단 요은도사한테 도호격방이랑 승갑 혈섭, 포결공 1레벨 더 필요했네. 레벨업. 포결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다니트가 좀 괜찮을 수도 있는 무공이죠. 태아무공으로 바뀌면 조금 더 delay가 줄어들어서 괜찮아집니다. 마땅한 숨은 사냥터가 없어가지고 조각혼으로 레벨업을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50레벨. 숨은 용림산 지역은 55공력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요걸 사냥하면서 하기 위해서 그냥 명주평야 4로 이동을 해서 숨은 명주평야에서 모자란 경험치를 채우면서 할게요. 경손실 미쳐요 진짜. 약간 요런 데가 숨은 데던데? 요런 데 요런 데? 아니네. 찾다. 오케이, 여기서 잡 경험치를 파밍하면서 레벨업을 하겠습니다. 레벨업 좋아요. 오케이, 53, 54, 오케이, 55까지 달성했습니다. 12유유나 있나 한번 확인해볼까요? 오! 12유유 나왔다. 오호호, 타이밍 보소. 오케이, 얘까지 죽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생긴 거 진짜 퀄리티 옛날 냄새 난다, 그쵸? 전 이걸 딱지로 봤던 기억이 아직도 새록새록 나가지고 그때 퀄리티의 딱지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용림 객잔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오른쪽으로 쭉 가셔서 용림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용림산 3 왼쪽 위쪽에는 산신령이 있는데 숨은 지역 퀘스트를 깨면 됩니다. 나무꾼? 나무꾼이 어디인지 모르겠으면 여기 퀘스트에서 좌클릭하면은 어디로 가는지 알려줍니다. 나무꾼 여기 있네요. Hi. 산신령한테 훔쳐보기는 이제 그만하라고 전해달라고? 기껏 왔더니 다시 또 돌려보내네. 퀘스트 깨고 나면은
뭐야, 내가 맨날 선녀만 훔쳐본다고? 꼬연 놈, 홍군형을 내야겠구먼. 에이!
하면 뭐야 아 하면서 숨은 용림산으로 보내줍니다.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제가 알기로는 여기 오른쪽이거든요. 어떻게 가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안 올라가지네. 여기 타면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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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 내려가네.
넌 못 지나간다.
와, 길 찾기 개빡센데? 머리 아픈데? 오라라라라라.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조금 어지럽습니다. 아, 내려가지지가 않은 게 포인트야. 오오오, 길 각이 나온다. 꼭대기거든요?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숨은 용림산 2. 여기서 사냥을 할 겁니다. 사냥터가 좋은 것 같진 않지만 일단 숨었으니까 된 거죠. <laughs> 네, 이러려고 이렇게까지 고생을 해야 되나? 여기서 사냥은 60공력을 찍을 때까지 66공력부터 바꾸는 거구나. 11업을 해야 하니까 축복의 무리비석을 깔고요. 귀혼자로 사냥을 할 건데요. 귀혼자는 또 등하의 항아리가 불 항아리 아니겠습니까? 마일리지로 화속성 등하의 항아리를 사용해가지고 사냥을 하겠습니다. 장착해주고 가득 찬 혼 먹어주면 바로 차니까 무공 3개 들고 시작하네요. 이렇게 변신하면 무공 하나 둘 셋. 와, 쟤다 불이라서 걸을 건 없어요.
데미지도 킹꾸지 않아. 경험치도 나쁘지 않아. 겸사겸사 중부 습지대에 있는 현랑 30마리를 깨볼까? 현랑만 골라서 죽이는 것도 좀 그런데 그냥 겸사겸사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넓긴 하다. 여긴 죽었다 깨어나도 못 찾을 거야. 하물며 우리 사냥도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죠? <laughs> 불의 귀재, 용림산에서 숨지다. 오죽하면 애가 이렇게 숨은 데서만 사냥을 하겠습니까? 와, 퀘스트 깨기 힘들다잉. 레벨업! 오케이, 바로 예상했죠? 흑웅으로 바꿔가지고 퀘스트를 깨는 게 낫겠습니다. 확실히 현랑 개체수가 적어. 이렇게 여기만 봐도 흑웅이 4마리가 보이잖아요? 레벨업! 와, 죽는 줄 알았네. 아, 원래 64까지 레벨업을 했어야 되는데, 아, 멍 때리다가 1업을 더 했네요. 이제 청간으로 가주시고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2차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2차 완료했고요. 태안호군의 가르침까지 바로 하는 김에 2차 기념으로 옷도 한번 갈아 껴줘야겠네요. 조금 더 봐줄만 해졌죠? <laughs> 표주한테 황천으로의 길부터 같이 깨주셔야 태안무공을 완료할 수 있고요. 다 깬 다음에 태안호군의 가르침을 받고서 여기 승원도성한테 아멸지옥 클리어해주면 되겠습니다. 무공마다 좀 delay가 있긴 한데 그래도 등화의 항아리까지 껴서 쓰니까 컨셉 하나 제대로 살린 것 같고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성능은 반토막이 났지만 낭만은 두 배로 늘어나서 재미는 있긴 합니다. 오케이, 12호 신도 컷. 오케이, 레벨업. 생각해보니까 2차 해놓고 2차 무공을 안 배워놨네. 이번에도 딱 화염무공만 배워놓고요. 이번에 배운 건 광제혈석이라고 여러분들은 바로 아실걸요? 와, 진짜 깐지난다잉. 지금 기준에서 엄청 대단하진 않지만 어렸을 때 기준에서 너무 좋게 봤던 무공인 것 같아요. 이 떨어지는 게 잘 떨어지면 다단히트도 들어가고 쿨타임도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콤보를 딱 딱 딱 딱 하는 거죠. 진짜 불꽃 그 자체 아닙니까? 와, <laughs> 만족도 최상. 이제 순간이동 술서로 저희의 국민사냥터로 갑니다. 여기서 71공력까지 사냥을 합니다. 채널은 4채널로 옮겨주시고요. 제 채널을 잘 안 챙겼네요. 바로 사냥을 해보면, 오! 망부석도 없는데 한방컷이 나네? 쿨도 짧아가지고 와, 다단히트도 잘 나오고 그냥 이것만 써도 그만이긴 해요. 추적형에다가 추적하는 거 보이시죠? 와, 진짜 너무 좋은데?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와, 레벨업. 14분 걸려서 70을 찍었는데 가득 찬 혼을 먹어서 등하의 항아리 등급을 올려가지고 다음 무공을 배웠습니다. 다음 무공의 이름은 불꽃비고요.
와우, 진짜 <laughs> 등하 양알이 왜 이렇게 든든하냐? 당연히 delay는 심하긴 한데 그래도 너무 볼맛 납니다. 보여드릴 무공이 아직도 3개가 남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레벨업. 오케이, 71공력은 다음 사냥터로 가는데 그곳의 이름은 AKA 숨은초란산 3. 20분 사냥해서 졸업은 했네요. 여기도 숨은 데는 맞는데 포탈이 대놓고 보이는 숨은 데죠. 아, 애들이 근데 죽을라나? 와우, 다 맞아야 죽네. 이제 여기서 사냥을 할 땐 마화촉사를 태안무공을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공격 무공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가득 찬 태아원으로 바로 태안무공으로 강화를 시켰고요. 타겟수 2명에 퍼뎀도 꽤나 낭낭하게 올라갔습니다. 와, 간신히 흑혈탄을 먹어서 원킬컷을 맞췄습니다. 망부 1단계라 정말 부질없었는데 이러면 좀 낫지. 와, 30분 동안 <laughs> 5업했네요. 오케이, 1업 하는데 5분씩 걸렸습니다. 으아. 오늘 육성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